안녕하세요 여러분, SONOL의 스크래치 기초 강의입니다. 오늘은 소리 블럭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몇 개 없기 때문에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이 스프라이트들은 기본적으로 소리를 한 가지씩 가지고 있습니다. 고양이는 이렇게 야옹 소리를 가지고 있고, 다른 거를 하나 꺼내볼게요. 어, 사과를 꺼내면 이 사과에서는 요런 소리가 들어있어요. 만약에 기본으로 들어있는 이 소리가 마음에 안 든다면 여기 위에 소리 탭에 들어가서 추가로 다른 소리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저도 다른 소리를 한번 꺼내볼게요. 요걸 하나 꺼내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긴 소리를 꺼냈는데, 자, 여기 처음에 있는 블럭 끝까지 재생하기와 재생하기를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예요. 이 두 개는 그냥 사용하면은 차이를 못 느낍니다. 제가 끝까지 재생하기를 이렇게 눌러도 노래가 잘 나오고, 아이고, 소리 끄기도 같이 쓸게요. 재생하기를 눌러도 노래가 제대로 잘 나오죠. 자, 요거 두 개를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 얘네를 반복하기 안에다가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열 번 반복하기, 일 초 기다리기. 여기도 똑같이 열 번 반복하기, 일 초 기다리기. 두 개를 만들었을 때, 자, 끝까지 재생하기가 들어있는 반복에서는 노래가 끊기지 않고 이렇게 재생이 잘 됩니다. 그리고 한 곡이 다 끝나고 일 초 기다렸다가 다시 또 일 초 기다렸다가 다시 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냥 재생하기와 일 초 기다리기가 들어있는 반복을 실행을 하면, 자, 이게 무슨 차이냐 하면 얘는 노래를 끝까지 다 재생하고 일 초 있다가 다시 한 곡을 또 재생을 합니다. 자, 여기 밑에 거는 재생을 하다가 일 초가 지나면 다시 처음부터 재생을 하고 일 초간만 재생을 열 번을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중간에 노래를 중단시킬 것인가 아니면은 끝까지 재생을 할 것인가의 차이랍니다. 그 다음에 모든 소리 끄기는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 소리가 나는 거를 중단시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음높이 효과를 뭐뭐만큼 바꾸기, 그리고 정하기 블록이 있습니다. 이 음높이 효과는, 음, 그냥 노래를 재생을 했을 때 요런 소리죠. 요거는 요렇게 해야 되겠다. 일 초 기다리기랑 같이 연결을 해서 일 초 뒤에 꺼지게 만들게요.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음높이 효과를 십 올려볼게요. 그리고 나서 실행하면 아까보다 조금 더 빨라진 거 느껴지시나요? 그래서 여기 음 높이라고 되어 있는데 높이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속도가 빨라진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정하기에서 영을 하면은 원래 자기가 가지고 있던 노래의 속도예요. 그런데 숫자를 높이면 이렇게 빨라지는 거고, 마이너스 값으로 숫자가 내려가면 이렇게 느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영이 되면은 자기의 속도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여기 이제 이 음높이 효과를 적용을 했는 거를 없애고 싶다라고 하면은 소리 효과 지우기를 통해서 없앨 수가 있어요. 되게 재미있는 기능이죠? 그 다음에 음량을 뭐뭐만큼 바꾸기, 음량을 뭐뭐로 정하기 블럭은, 자, 음량이 백 퍼센트일 때는 지금 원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리의 크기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숫자를 줄이게 되면 제가 컴퓨터 시스템에 사운드를 안 줄여도 이 스크래치 자체에서 나오는 재생하기의 소리는 줄어드는 거죠. 소리가 작아졌죠. 그런데 소리를 커지게 만드는 거는 백 퍼센트 이상은 불가능합니다. 제가 이백 퍼센트로 정해서 재생을 하는 크기랑 백으로 정해서 재생하는 크기랑 똑같죠. 그래서 음량은 영에서부터 백까지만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지막에 동그라미 블럭에서 지금 음량이 몇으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소리 블럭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